Do you want me to move?
옥상인데 바람이 완전 많이 불어요. 지금 이거 저녁을 과자를 먹고 있습니다. 내일 떠나는, 내일 캡슐, 캡슐 호텔로 가는데 뭐를 사서 가져가기가 제 몸뚱아리 하나 간수하기가 지금 힘들거든요. 그래서 이거를 과자를 이렇게 먹고 있습니다. view가 되게 좋아요. 제가 그리고 어제 <laughs> 잠을 못 자서 아까 오늘 친구를 만났거든요. 친구를 만, 어, 오지 친구를 만나서 친구랑 한 아홉, 아홉 시부터인가? 진짜 두 시까지 진짜 다 돌았어요. 타운홀부터 해가지고. 그러니까 진짜 다리가 아작나는 거예요. 저는 운동화 신